기다려야 되나? 상현이면 훔쳐 먹어야지. 대기실이 있대요. 고기 대기실. 신기해. 이렇게 핫한 데라니. 빨리 먹고 싶다. 맛있겠다. 짬뽕밥. 제가 사랑니를 빼서 면을 못 먹는데요. 아, 홍합 진짜 많네.
왕홍합도 있다던데.
오, 진짜 크다. 진짜 크다. 향이 되게 많이 난다. 후추 향이 많이 난다.
조개를 먼저 가르는 스타일.
이건 진짜 술 푸는 밥인.
어제부터 계속 우리 술 없는 술 안주만.
이건 술 딱. 이게 홍합. 이거 보니까 팔목이 아파. 아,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있어. 너무 해자로 온 거 아니에요? <laughs> 대체 언제 끝나요? 이게 칠리 새우. 약간 파닭처럼 나오네. 슈즈 진짜 맛있다. 아저씨 홍합 또 나왔어. 다 깐 줄 알았는데.
동생.
냉. 자리 있겠지?
뭐가 이거?
응. 이게 생고기야? 요거는 수육?
아, 이거 삶은 고기지.
야, 비주얼 진짜 쩔었다. 여기 질질 끓는 거. 질질 끓고 있어. 아, 또 해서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내가 사랑니만 안 뺐어도. 아, 내가 그 생각을, 사랑니 뽑으면 술을 못 먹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다. 그러면 그냥 오늘 안 뽑을게요 했을 텐데. 그 밀푀유 느낌 난다. 밀푀유 나베. 자, 먹어볼까요? 이 소스가 진짜 맛있는 거 같아.
난리 났지?
오히려 하얀 국물이라 좋은 것 같아. 섭섭하지도 않고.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소독도 되고. 너무 맛있다. 국물이 진짜 끝내줬어. 배고파. 어디야? 아, 여기? 아, 느낌 있다. 아, 느낌 있다.
무전 하나야.
술 너?
어, 그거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거야.
표정이 너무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치? 살 많이 빠졌지?
장난 아니다.
나 지금 내 인생의 최저 몸무게를 찍고 있어. 오늘 찍었어. 오늘 아침에.
진짜?
어.
이제 다시 갱신할 거야, 오늘.
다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 내일.
아, 이게 두부치기야?
응.
고기 없이 두부만 있는 거야?
그 부분만 있어.
신기하다.
그 부분만.
이건 뭐야, 소야?
어,
우리 또 뭐 시켰어?
두부전.
아.
너무 큰 것 같은데? 너무 커, 너무 커. 뜨거워, 뜨거워.
아, 진짜? 그럼 반 짜다.
너무 반만 해, 반. 어.
응. 하고 얘도 두부인데?
양념 조금 더 해, 양념.
양념. 하고 고기를 네.
고기 하나만 하세요. 고기밖에 없으니까요.
방 돌리고
뜨거울 것 같은데? 뜨거워, 뜨거워, 너무 뜨거워.
나머지 고기 한 점을 위해 가위바위보 하자.
어, 나는 빼줘. 나는 먹었으니까.
너 먹어?
난 조금 매운데, 이게. 매운 게 쌓이는 거야, 계속.
좀 매워.
자국, 자국. 뭐 콜라 하나 시켜줘?
골라 먹을 자리 있으면 딴 걸 집어넣어. 여기가 유명한가 봐요. 아이스크림을 넣어준대요, 떡볶이에.
그런가? 거기 주차장에? 주차장 있잖아. 어, 들어있는데 소스가.
이게 아이스크림이 들어간 소스라고? 궁금하다. 먹어볼까?
먹어보자.
어묵도 두껍네. 좀 궁금하다, 양념이.
원래 기본으로.
음.
어때?
크림 맛을 모르겠어.
느끼한 그 맛있잖아.
뭔가 부드러운 맛이야. 치즈가 들어간 것 같은 것 같아.
약간 느끼한 그 맛.
음. 약간 까르보나라 떡볶이 같은 부드러운 맛이야. 매운맛은 없네. 굉장히 먹어본 적 없는 떡볶이 맛이지 않아? 부드럽다. 응. 엄청 촉촉해. 그리고 난 배가 굉장히 불러. 다 못 먹으면 어떡해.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
단무지 필수.
좀 약간 느끼한 맛이 있어.
그냥 딱 떡볶이만 하나 시켰으면 됐었어.
이거 김말이 안 추웠어 있겠다.
그럼 딱 맞았는데.